한문장영어. The Halloween curfew applies to all sex offenders on probation or parole. 할로윈 통행금지는 모두 보호관찰 또는 가석방 성범죄자들에게 적용된다. 이런 내용이죠. 오늘 이 문장은 사우스캐롤라이나 뉴스에 나왔던 내용 중에 그 헤드라인을 가져온 건데요. 이거는 작년 이천십구 년도 그 할로윈 시즌에 나왔던 뉴스이고요. 이제 매년 이제 할로윈 시즌이 되면 항상 이 문제가 나오는 걸 저도 볼 수 있는데, 미국 전역에서 그 할로윈 시즌마다 일어나는 그런 범죄 어, 사건들, 그 아이들을 상대로 한 또는 청소년들을 상대로 한 그 범죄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는데, 그래서 큰 그 화제가 되고요. 왜냐면은 이 할로윈 데이는 주로 이제 아이들이 꼬마, 정말 어린 꼬마들부터 청소, 청소년들까지 주로 이제 굉장히 어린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데, 이런 사건들을 소식을 들으면 그 부모들이 굉장히 걱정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작년에 사우스캐롤라이나 지역에서는 이런 통행금지령을 내렸는데, 그 대상들이 그 성범죄자들, 특히 보호 관찰 중이거나 아니면 가석방 중에 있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통행금지를 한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었고요. 그리고 이 문장에서 보면 지난번에 했던 그 내용들, 단어들이 들어간 문장, 그거, 그리고 단어들, 제가 좀 몰라서 알아듣기 힘들었었다는 그런 얘기 중에 들어갔던 내용들, 그게 이제 요것들인데, bail, bail bonds, bail bondsman, and probation, parole. 어, 지난번에 이제 위에 세 가지를 했고, 어, 오늘은 요 밑에 probation and parole이 들어간 요 문장, 어, 이걸 가지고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문장에서 The Halloween curfew, 통행금지령이죠. Curfew, 통행금지령인데 그 단어에 들어가는 강세가 앞쪽에, 앞쪽 C에 들어가는 거, curfew가 아니고 curfew 어, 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all sex offenders on probation or parole, 여기서 전치사 on이 들어갔는데, 이 저는 처음에 이제 이게 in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어요. All sex offenders in probation or parole, 아니면은 all sex offenders under probation or parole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, 저거 좀 찾아보니까 여기에는 항상 이렇게 대부분 on이 들어가더라고요. in, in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이제 그 문장 단위로 어, 연습을 하는 게 이런 경우에 이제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문장 단위로 연습을 해놓으면 이런 probation이나 parole이 들어가는 문장에서 자연스럽게 그냥 어, on을 쓰게 되는 거죠.
뭐 이게 on이 들어갈까 in, in이 들어갈까 뭐 이렇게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, 그래서 문장 단위로 이렇게 연습하거나 공부하는 게 참 좋다. 그 다음에 그 offender, offender는 범죄자. 그죠? 그리고 parole에서 이 여기 들어간 A가 저는 이제 처음에 이게 A 발음이랄 거라고 생각했죠. parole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제가 원어민하고 좀 얘기를 하다가 요 parole 이거 의미에 대해서 좀 묻다 보니까 어, 이 사람이 자꾸 parole이라고 안 하고 parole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사전 찾아보고 보니까 실제 발음이 A 발음이 아니고 어 발음이라는 거. 그래서 어, parole이 아니고 parole 어, 그렇게 되고 강세도 앞에 있는 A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뒤에 있는 O에 들어가서 뒤쪽에 parole 그렇게 들어간다는 거. parole 그렇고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 문장 The Halloween curfew applies to all sex offenders on probation or parole. 이 문장을 제가 하루 동안 좀 열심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